요런 귀한 곳에 이런 누추한 분이.
오늘 민규 집 구경도 하고 작업 얘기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민규야, 우리 진짜 안 친하냐 근데?
응?
야 잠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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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내가 잠깐만.
기다려봐.
아니 진짜 뿐다니까 이거. 봐 멍청아.
일로 와봐.
왜?
설거지하게.
설거지를 갑자기 왜? 나 이거 하고 있는데.
아니. 다른 걸 썰어야 될 거 아니야, 친구야.
그러니까 어차피 김치볶음밥에 들어가는 건데 왜 굳이 이거를 닦아?
쓰기 불편하잖아. 아, 그럼 이거 괜히 또, 아이. 아이고.
원래 이렇게 하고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냐? 솔직하게.
되게 신기하다.
왜?
다 따로 놀아.
<laughs> 그지?
아 진짜로.
그지?
너 밖에 있어? 야 땡기지 마.
안 땡겼어. 안 땡겼어.
땡기지 마. 땡기지 말라고.
아니, 안 땡겼다고. 불편하긴 한데 그만큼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너 가사 주제 어떤 식으로 쓴다 했더라 너?
다른 팀이 우리를 만만하게 볼 수 있다 생각을 해서 그런 거에 기죽을 필요 없다.
나도 아직 다 안 썼어 가사.
평균의 반전 주대 효과 있지 하고 너가 들어와 주는 거야. 약체로 보여줄 수 있는데 잘해버려서 이기면 그 사람들의 생각 자체가 바뀌는 거잖아요.
그래서 나는 pre-chorus 부분에 껌같이라는 단어를 반복시켰으면 좋겠어.
우리나라 콩같이.
괜찮은데?
나쁘지 않아.
잘 맞아.
잘 맞아.
바로 그냥 끝내버렸어 이렇게.
우리나라 구원같이.
좀 더 신나게 해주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죄송합니다.